안녕하세요. 오늘도 주님 안에서 믿음으로 꽉 찬 알곡이 되기 위해 성경 묵상의 시간을 허락하신 하나님께 감사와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팔월 이일 수요일 묵상 말씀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의 제목은 돌이킬 수 없는 심판입니다. 하나님이 단식하며 경고하시는 것은 회개의 기회를 주시는 것이지만 유다와 예루살렘은 돌이키지 않습니다. 곧 그들에게 북방의 대적에 의해 건불처럼 사라지게 될 심판이 다가옵니다. 오늘 본문 예레미야 십삼 장 십오 절에서 이십칠 절까지의 말씀을 함께 듣겠습니다.
너희는 들을지어다. 귀를 기울일지어다. 교만하지 말지어다. 여호와께서 말씀하셨습니다. 그가 어둠을 일으키시기 전, 너희 발이 어두운 산에 거치기 전, 너희 바라는 빛이 사망의 그늘로 변하여 침침한 어둠이 되게 하시기 전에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 영광을 돌리라. 너희가 이를 듣지 아니하면 나의 심령이 너희 교만으로 말미암아 은밀한 곳에서 울 것이며 여호와의 양떼가 사로잡힘으로 말미암아 눈물을 흘려 통곡하리라. 너는 왕과 왕후에게 전하기를 스스로 낮추어 앉으라. 관, 곧 영광의 면류관이 내려졌다 하라. 네겝의 성읍들이 봉쇄되어 열 자가 없고 유다가 다 잡혀가되 온전히 잡혀가도다. 너는 눈을 들어 북방에서 오는 자들을 보라. 네게 맡겼던 양떼, 네 아름다운 양떼는 어디 있느냐? 너의 친구 삼았던 자를 그가 네 위에 우두머리로 세우실 때에 네가 무슨 말을 하겠느냐? 네가 고통에 사로잡힘이 산고를 겪는 여인 같지 않겠느냐? 네가 마음으로 이르기를 어찌하여 이런 일이 내게 닥쳤는고 하겠으나 네 죄악이 크므로 네 치마가 들리고 네 발 뒤꿈치가 상함이니라. 구스인이 그의 피부를, 표범이 그의 반점을 변하게 할 수 있느냐 할 수 있을진대 악에 익숙한 너희도 선을 행할 수 있으리라.
그러므로 내가 그들을 사막 바람에 불려가는 검불같이 흩트리로다. 이는 내 몫이요 내가 헤아려 정하여 네게 준 분깃이니 네가 나를 잊어버리고 거짓을 신뢰하는 까닭이라. 그러므로 내가 네 치마를 네 얼굴에까지 들춰서 네 수치를 드러내리라. 내가 너의 간음과 사악한 소리와 들의 작은 산 위에서 네가 행한 음란과 음행과 가증한 것을 보았노라. 화 있을진저 예루살렘이여, 네가 얼마나 오랜 후에야 정결하게 되겠느냐.
하나님은 어떤 분이실까요? 십오 절에서 십칠 절 말씀을 보시면 하나님은 양떼를 잃은 목자가 애통하는 것처럼 한탄하시며 유다를 부르십니다. 하지만 교만으로 눈이 멀고 귀가 먹은 유다는 하나님의 심정을 헤아려 듣지 못합니다. 태초에 동산에서 얼굴을 숨긴 아담을 찾으시던 그 하나님께서 또다시 언약을 깨뜨린 유다를 이토록 슬프게 부르고 계십니다. 울면서 찾으시는 하나님의 애통이 메아리처럼 들려오지 않습니까? 이십 절과 이십일 절 말씀을 보시면 앗수르의 위협 아래 유다가 하나님 대신 의지했던 바벨론이 원수가 되어 유다를 칠 것이라 말씀하십니다. 고통스러운 전쟁의 심판이 유다에게 임할 것입니다. 선지자를 통해 경고하시면서도 돌이켜 회개하기를 바라시는 하나님의 비탄과 애통하는 음성을 들어야 합니다. 듣고 돌이켜야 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은 무엇일까요? 십팔 절과 십구 절 말씀을 보시면 유다의 왕과 권세자들도 심판에 예외가 없습니다. 안전하다고 여기는 그 자리에서 내려와야 합니다. 지위 고하를 막론하고 지혜와 부와 힘과 권세가 하나님을 경외하고 순종하는 방향이 아니라면, 하나님과의 관계가 우선이 아니라면 심판의 대상이 될 것입니다. 이십이 절에서 이십사 절 말씀을 보시면 피부색을 바꾸는 것이 더 쉬울 만큼 유다가 언약의 하나님께로 돌이키는 일은 더 어렵게 보입니다. 악인 줄도 모른 채 악을 행합니다. 죄에 아파하는 영적 감각이 마비되었습니다. 수치를 뒤집어 쓰고도 자신에게 도취되어 부끄러운 줄 모르는 영적 치사 상태에 이르기 전에 자신의 실상에 직면하여 정직한 대화를 나누어 보십시오. 이십오 절에서 이십칠 절 말씀을 보시면 유다를 향한 심판의 이유는 음행하고 음란한 여인처럼 사랑의 언약을 맺은 하나님을 잊어버리고 거짓된 우상을 신뢰한 것입니다. 하나님은 언제나 언약에 신실하셨으나 유다는 끊임없이 이방 신들에게 마음을 내어주었습니다. 수치를 모르는 백성을 수치 가운데 두는 일밖에 할 것이 없었습니다. 정결한 삶을 추구하지 않고도 거룩한 하나님의 백성 가운데 거할 길은 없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대로 부끄러운 줄 모르고 교만히 행했습니다. 긍휼이 크신 주님께 나아가오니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의지를 가지고 죄에서 돌이키고 애써서 선을 행해야 합니다. 죄를 방치하면 양심은 무뎌지고 죄는 익숙해져 나중에는 돌이킬 수 없습니다. 나의 일상에 굳어진 죄는 무엇일까요? 익숙한 죄에서 벗어나기 위해 내가 당장 해야 할 일은 무엇인지 생각하고 실천하며 오늘도 광야 같은 세상에서 승리합시다. 저는 내일 다시 찾아뵙겠습니다.